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향해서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보여주신 그 천국의 삶을 실천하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 안에서 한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돌봄과 평화와 또 일치의 삶을 향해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본문 읽기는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라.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기생, 기생이 길르앗에서 낳은 그 입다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어려움에서 구원하는 말씀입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에서 버림받은 자였습니다. 아버지 길르앗은 지역 대표의 인물이었고 또 어머니는 기생이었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입다는 길르앗의 아들로 자랐지만 서자, 즉 본처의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길르앗의 아들로 인정받지 못했던 거죠. 결국 입다는 자신의 형제들을 피해서 돕 땅에 도망가서 살아야 하는 이런 어, 서러움의 에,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특이한 것이 입다를 용사라고 표현했고요. 그리고 그 형제들을 피해서 돕 땅에 거주했는데 그 입다가 있는 곳에 잡류가 그와 함께 모여 출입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입다라는 사람이 이렇게 쫓겨가고 차별받는 인생이었지만 그는 남다른 리더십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잡류라고 표현된 것처럼 자기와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 그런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입다는 그곳에서 나름대로 이제 자기의 삶의 자리를 잘 이끌며 아픈 이들의 사람을 돌볼 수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얼마 후 암몬 자손이 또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옵니다. 이스라엘은 위기에 빠지자 이제 자신들을 구원할 우두머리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길르앗의 아들이었던 어, 입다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 입다의, 입다는 자신, 아, 이, 입다 그 장로들이 자신들에게 찾아와서 우리의 우두머리가 되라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죠. 결국 이 위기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는 얘기죠.
그러자 입다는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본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라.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반드시 하리라. 입다가 그들이 안 거예요. 이 장로들이 분명히 전쟁에서 이기면 자신을 또 버릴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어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 언약을 맺게 되죠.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씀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비록 자신이 서자라서 차별받고 쫓겨가는 인생이었지만 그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 전쟁과 지금 이 나가는 이 일을 행해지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아뢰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장에서 아비멜렉이 그 얼마나 비참한 왕이 되었는지 우리는 알고 있죠. 아비멜렉과 그 뒤에 나오는 그 야일과 또 어, 돌라죠. 그는 스스로 왕이 되는 그 일 때문에 많은 피를 흘려야 했고 결국은 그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부를 쌓는 이런 어리석음의 길을 갔지만 입다는 그래도 상처투성이의 인생이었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그의 이 일을 통해서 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에서 때로는 쓴, 쓴, 쓴잔과 같은 고난의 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곳에 살다 보니 또 우리는 차별이라는 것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내가 만약 영어를 더 잘했다면, 내가 만약에 이 사람들보다 더 지위가 있었다면, 뭐 이런 여러 가지 차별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것을 상처로 남겨두면 가시가 되고 나를 찌르게 되고 내가 나의 그늘이 되지만, 그것을 하나님 손에 맡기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인생을 그 주권적으로 인조, 인, 인고, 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간다면 아마 오늘 그 입다와 같은 놀라운 그 변화의 삶, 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얼마나 큰 영광을 드러내는지 그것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리 우리 삶 속에 어려운 일이 있고 상황과 환경이 어렵더라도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주권이 살아있고 하나님은 이 주권 속에서 이 어려운 상황도 그분의 뜻에 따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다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라는 고난이 있다면 우리는 견딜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이런 경험이 쌓인다면 추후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와 똑같은 상황은 아니겠지만 그런 비슷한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용기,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서 드러나는 영광적인 것을 말할 수 있는 이런 치유의 삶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삶의 자리에서 주님 나라의 그 일과 또 주님의 영광을 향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본문 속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싶은 건 우리가 이 사건을 잘 알죠. 하나님이 입다와 함께 하셔서 입다가 결국 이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입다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합니다. 하나님께 조건을 걸죠. 내가 만일 이 전투에서 승리하면 이 나를 이 전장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제일 먼저 첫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얼마나 무모한 짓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그 우상에 물들어 있었는가를 알 수 있는 일화입니다. 입다는 전쟁에서 승리하지만 결국 자기 딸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됩니다. 입다는 결국 하나님 앞에 서원했고요. 결국 하나님 앞에 자기 딸을 번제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얘기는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땅에 살면서 이미 가나안 풍습에 다 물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가 서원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겠다는 그 마을의 행위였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 인신 제사를 드리면으로, 드림을 통해서 자기의 목적을 성취하려고 했던 어리석은 모습이었습니다.
입다의 맹세 때문에 결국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영광은 가려지고 결국 인신제사라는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인신제사를 받았겠느냐? 그런 가증한 행위를 받았겠느냐? 아니라는 거죠. 이와 비슷한 사건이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부분의 말씀입니다. 이 얘기는 지금 아브라함이 정말 인생, 인생에서 큰 위기를 겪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아, 내가 귀한 것을 바쳐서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때 물론 우리는 이 일화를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숫양을 준비하시게 하시고 그래서 그 숫양을 드리게 합니다. 이 양을, 이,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고 얘기하죠. 오늘 입다도 자기의 딸을 하나님 앞에 서원하겠다는 이런 잘못된 서원 때문에 결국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물론 그 그러면 이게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사람을 잡아서 드렸느냐? 그건 아니었다고 해요. 결국 이 딸이 그 여사제가 되는 그 아자 아시죠? 우상이 있는 그 지역에 그 여사제가 됐다는 얘기는 신의 딸로 바쳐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나안 풍습 속에서 여사제가 됐다는 건 뭘 말하겠어요? 여사제가 돼서 결국 숭배자들이 와서 신과 연합을 이루는 그런 행위로 던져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방 땅에 살면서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이방 풍습을 쫓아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착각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를 분명히 잘 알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입술과 생각에 하나님의 성령의 그 불꽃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명철함이 살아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오늘도 사람의 욕망을 향해 하나님의 이름을 팔는 것은 아닌지, 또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을 알고 바르게 순종하는 사람인가 잘 점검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바르고 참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가 흔들렸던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리저리 치이면서 우리의 생각과 잘못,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 고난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고난 자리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이 어둡다 하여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가 높다 하여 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언제 어디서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에 주님께서 파수꾼을 세워 주셔서 우리가 함부로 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함부로 세상의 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겸손과 거룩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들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